색연필 이렇게 많아요?
디테일까지. 짠 이모 디테일.
음. 우리 나은이는 메뉴판
경기 나오면
디테일 꾹, 꾹 눌러주세요.
디테일, 나은이는 이렇게 이렇게 멋있게 메, 메뉴, 메뉴판을 만들자 나 누나 거 보고 주호도 한다고 주호 색연필 갖고 왔죠.
짜잉짜잉.
이게 옛날에 나은이 이모가 여기다가 움직이고
어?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려고 준비 중이었는데 누가 내 아이스 아메리카노 뺏어갔어.
누굴까요? 누나 스티커는 어디 갔을까요? 누가 가져갔을까요?
누나.
<laughs> 난데.
안 돼.
주, 주호도 색연필로, 주호도 색연필로 <coughs> 그림 그린대요.
아이고.
뭐 그릴 거야, 주호는?
니은.
니은. 우리 주호 니은 배웠어요? 어, 니은?
니은.
니은 써봐. 기역 써봐, 기역.
야.
어, 니은, 니은은 썼네.
집이야, 이거. 이거 집이야.
어, 우리 주호 벌써 니은을 배웠어? 다섯 살인데. 누나가 옆에서 뭘 하면, 이게 오 학년 누나가 뭐 하면 다섯 살 주호도 이렇게 집을 그리고.
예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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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떠?
생각해보니까 둘 다 뭐야.
음,
그치?
눈떠?
음. 그러네. 오 학년과 괴물.
이거 괴문이야, 괴문.
왕과 괴물?
아니, 나나 이거 연필에 이렇게 써 있는 거 너무 예쁘다.
괴문이다.
김나은 매일 더 사, 사랑해. 그 연필에 이렇게 연필에 각인이 돼 있어요. 이거 누가 해줬다고 나은아?
엄마.
엄마가? 아, 엄마가.
엄마가 주문했지.
엄마가 김나은 엄청 사랑해.
난?
김나은 매일 더 사, 주호도 사랑하지.
주호도 있어, 근데.
주호도 사랑해 있겠지. 엄마가 나은이 누나만 해줬을 리가 없지. 이 그 연필에 각인돼 있어요.
그럼 주호가 울고불고 난리 났겠지.
연필에 김나은 매일 더 사랑해. 엄마 김나은 엄청 사랑해. 어, 김나은 알지? 엄마가 너 엄청 사랑하는 거 알지?
모르겠어.
모르겠어. 이모는 더 사랑하는 거 알아?
이모는 사랑하는 거 아는데 엄마는 몰라.
이모가 너 사랑하는 거 알겠어?
왜냐면 왠지 알아?
어.
난 내가 이모가 좋아하니까.
음, 이모가 너네들 엄청 엄청 사랑하잖아. 주호도 이모가 주호 사랑하는 거 알지?
응.
이모가 주호 얼마큼 사랑하는 거 같아?
열만큼.
음, 이모가 열만큼 열만큼 주호 사랑하지?
이모, 이건 괴물 문이야.
음, 음, 그렇죠?
여기 괴문이 들어있어.
주호야, 근데 주호도 이모 사랑해?
응.
얼마큼 사랑해?
열 번 넘게.
주호는 열 번 넘게 사랑해?
응.
그럼 이모는 열 번, 열 번 훨씬 더 넘게 사랑해?
나는 <coughs> 난 일의 경만큼 사랑해.
일의 경만큼 사랑해?
이모, 이모, 여기, 아, 문 안에
어, 응.
괴문이 달아있대.
나는 이모
그렇죠?
아, 사가줘.
불가사의만큼 사랑해.
이모를 불가사리처럼 사랑해?
불가사의가 뭔지 알아?
모르겠어.
세상에서 제일 큰 수인데 영이 육십사 개 붙어있는 수.
이모 영이 육십사 개 붙어있는 만큼 이모 사랑해?
음.
이모는 더 사랑해!
그거보다 어떻게 더 사랑해?